내가 생각하는 사랑은 이렇다. 상대방이 사랑을 확인하려는 행동을 하지 않게 만드는 것. 사랑 앞에서 자주 멍청해지는 것. 계산 없이 누군가를 대할 수 있게 되는 것. 말하지 않아도 사랑을 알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일상을 나누어 갖는 것. 함께 가는 길에 꽃이 없다면 꽃을 심어 따뜻한 마음으로 피울 수 있는 것. 조금 늦게 가더라도 돌아오는 길에 꽃을 보며 걸어올 수 있음에 함께 기뻐하는 것. 조금 느리더라도 오랫동안 영원할 것처럼 사랑하는 것. 내가 죽으면 장례식에 누가 와줄까? 불안. 나에게 어떤 일들이 다가올까? 깊은 생각에 잠겨 내내 불안했었던 적이 있다. 오늘 이만큼이나 힘들었는데 내일은 더 힘들지 않을까? 시간이 지나갈수록 더욱 힘들어지는 것 같고 불안함 역시 몸집이 커져만 가는데 나는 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이렇게 여리고 작은 모습들밖에 없는 것일까? 결국 그런 생각들은 계속해서 나를 좀먹는 일밖에 되지 못했다. 불안하니까 불안해서 불안할 수밖에 없어진 것이다. 잘 될 수밖에 없는 일들 이곳저곳에 불안이라 불리는 살을 붙인다. 자기만의 고민 조금과 여기저기서 주워들었던 말들 조금, 의문 조금과 내 주변에선 아니겠지 라는 생각 조금, 모두 다 조금이었는데 어느새 몸집은 저만큼 불어나 있다. 어느새 빵빵해진 녀석은 다소 날카로워진 한 문장으로 건너온다. 입에서 귀로, 귀에서 마음으로. 마음 한편에 있던 잘 될 거야 라는 다짐이 흐릿해진다. 다짐이 흐릿해지니 불안이 찾아온다. 흔들리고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만 같다. 나는 행복해야만 돼.
어쩌면 이 말이 나를 계속해서 붙잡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피하고만 싶었던 불안과 불행, 실망을 받아들여야 온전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 그럼 행복이 더욱 크게 다가올 것이다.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두려워해야 한다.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려울 때야말로 우린 무언가 시작하고 있다는, 잘해 나가고 있다는 소리니까. 불안함을 불안해하지 말고, 초조함을 초조해하지 말고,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말자. 그럼 곧 행복이 찾아올 테니 우린 그때 행복에 휩쓸리면 된다. 인생 어차피 혼자 살아가는 거다. 남 눈치보다 세월이 다 가버렸어. 그러니까 너는 그러지 말어. 생각나는 게 있음 그냥 해. 어느 할아버지의 말씀이 다시 생각나는 밤이다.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초조해하는 건 실패가 두려워서, 무언가 잘못될까봐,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으로 추락할까봐 어림짐작한 두려운 마음 때문일 것이다. 그러나 인생은 단 한순간의 어떤 것으로 결정되거나 판단되지 않는다. 힘든 날엔 스스로를 흘러가고 있는 하나의 물줄기라고 생각하곤 한다. 높은 산에서부터 저 큰 바다로 흘러가는 동안 물고기도 만나게 되고 커다란 돌부리도 만나게 되고 다른 물줄기와 합쳐지기도 하는 것처럼 모든 걸 흘러가는 과정 중 겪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렇게 편안함이 찾아온다. 흘러가며 불안할 때도, 걱정이 될 때도, 초조해질 때도, 일이 잘 안 풀릴 때도 있겠지만 그런 때일수록 편안하게 생각했으면 좋겠다. 흘러가는 중이구나. 흘러가고 있으니까 이런 일들을 마주하게 되는 거구나. 라고 말이다. 어차피 불안할 거라면 인생 한 번뿐이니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라.
Personality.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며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다고 말하지만 사실 불안하다. 이번 책이 잘 팔릴지, 월 수입이 올라갈지, 이걸로 먹고 살 수 있을지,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짜야 할지, 함께 일할 사람으로 누굴 뽑아야 할지, 직원들이 일하기 좋은 환경을 어떻게 만들지, 오랜만에 온 연락을 받을지 말지, 받지 않는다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든 게 고민이다. 잘 살고 싶은데 그러기가 힘들다. 나는 알아야 하는데 모르고 싶은 것이 참 많아진다. 이번 책은 몇 권 팔았냐? 월 수입은 어느 정도 되냐? 그걸로 먹고 살 수 있냐? 앞으로 계획이 뭐냐? 나도 너네 회사에 취직 좀 시켜줘라. 연락 좀 받아라. 듣고 싶은 답이 이미 정해져 있는 질문에 대답하는 것도 질린다. 대꾸를 하지 않으니 오히려 마음이 편안하다. 그간 큰 소리로 떠들고 마음에도 없는 말들을 뱉어내고 몇 개의 가면을 쓰고 상대방을 대하고 억지 웃음을 꾸역꾸역 지어내고 가식적인 글들과 말투로 번지르르 둘러대고 있었나? 관계가 점점 줄지만 아무래도 상관없다. 몇 번의 관계를 겪어내며 깨달았다. 누군가에게 둘러싸여 있지만 혼자 있고 싶은 성격, 이게 내 성격인가 보다. 사람들에게 치여 살다 보면 가끔 혼자이고 싶을 때가 있다. 쓸데없는 관심들 또는 무심한 듯 툭 내뱉는 말에 번번이 상처받다 보니 가끔 혼자 있고 싶어지는 것이다. 주위를 둘러볼 때면 혼자 있고 싶다는 생각이 더욱 강렬해진다. 나를 제외한 모두가 잘 사는 것만 같다. 모두들 일은 술술 풀려가는 것 같고 나만 제자리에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 것 같다. 내 마음을 다 알아줄 것 같던 친구도 이젠 곁에 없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이럴 땐 내가 참 못난 사람이라 그런가 싶기도 한데 늘 곁을 지켜주는 사람들을 보면 또 그게 아닌가 싶기도 하다. 겨우 버텨내고 있으면서 무려 행복하고 싶었다. 행복하고 싶은 욕구가 속절없이 밀려온다. 요즘엔 겨우와 무려 사이를 하루에도 몇 번이고 오간다. 몸도 마음도 엉망인 상태인데 계속해서 나아가고 싶은 마음에 앞만 보느라 주변을 둘러볼 여유가 없었던 것 같다. 게다가 집안 상태마저 엉망이다. 내 꼴을 볼 때면 한숨만 푹푹 나온다. 이런 상태로 누구의 이야기를 들어주며 누구에게 힘을 주겠나? 잘할 수 있을까? 잘 살 수 있을까? 라는 불안에 휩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즐겁다. 그래 조금 더 집중하고 내뱉는 말들에 조금 더 힘을 싣고 행동 하나하나가 거침없는 사람이 되고 싶다. 자주 흔들리고 종종 무너지고 가끔 다치기도 하겠지. 그래도 꿋꿋하게 나아갔으면 좋겠다. 여전히 꾸준한 사람이고 싶다. 조금 더 나다운 삶을 살아내고 싶다. 인생은 선택과 선택하지 않은 것들의 연속이라고 했다. 선택했다면 선택하지 않은 것들에 대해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는 말이겠지. 선택하고 후회하는 것 역시 나의 몫일 테고 선택을 통해 기뻐하고 큰 성취를 얻는 것 역시 나의 몫이다. 어떤 선택을 하든 옳은 선택으로 만들어가고 싶은 마음이다. 뭐, 그게 내 과정일 테고. 훗날 돌이켜봤을 때 그때의 나는 지금의 나를 부러워할까? 자랑스러워할까? 나는 부디 그때의 내가 지금의 나를 자랑스러워하길 바란다. 과거에 조금 더 집착해 있지 않기를 바란다. 모든 순간이 행복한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다. 모든 게 제발.
놓친 마음. 마음을 다해본 사람은 알고 있다. 붙잡으려 애를 써도 잡히지 않는 사람이 있는 한편 무슨 일을 하더라도 평생 내 편이 되어줄 사람이 있다는 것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관계에 있어서 모든 마음을 다하는 편이다. 살아가면서 떠나간 사람에 대한 아쉬움을 덜어내고자 언제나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차피라는 생각을 염두에 두면 마음이 편해진다. 내 사람에게 더 집중할 수 있고 그래서 더 사랑할 수 있게 된다. 마음도 관계도 사랑도 모든 걸 쏟아냈을 때 비로소 그 진가를 깨달을 수 있다. 놓친 마음들아, 안녕. 우린 우리만으로 충분하다. 걱정하지 마라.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설령 그 일이 일어난다고 한들 당신의 힘으로 해결 가능한 일들이다. 당신이라서 가능했던 일들이 조금 더 많아지길 바란다. 결국 오늘의 걱정은 내일이면 사라질 것이다. 꿈. 무언가를 시작할 때 주변에선 잘해봐 라는 말보단 너가? 라는 물음이 먼저 찾아온다. 이로 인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주변엔 특별한 일은 생기지 않을 거라 믿게 된다. 의심 한마디에 확신으로 가득했던 다짐 대신 이내 불안함이 자리를 차지하기도 한다. 하지만 모든 특별한 일은 시작할 수 있음에 생긴다. 그러니 아직 펼치지 못한 것들과 하고 싶은 모든 것은 일단 시작하는 게 좋다는 생각이다. 시도조차 안 하는 것보단 실패하는 편이 훨씬 나으니.
나는 무언가 처음 시작하는 사람의 눈빛이 좋다. 그들의 눈동자엔 감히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꿈과 광활한 우주가 담겨져 있다. 그들과 대화를 나누면 알게 된다. 그들은 한결같이 자신의 이야기를 하면 입꼬리가 자연스레 올라가곤 한다. 나는 모든 꿈을 응원한다. 설령 그것이 누군가 보기엔 절대로 불가능한 일일지라도 나는 고개를 끄덕거릴 것이다. 결국에 꿈을 꾸는 사람이 잘 될 거라는 걸 알기에, 무언가 시작하는 사람이기에, 처음을 두려워하지만 처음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이기에 다른 사람들의 의문을 먹고 자라났으면 싶다. 결국엔 정말로 잘 될 수밖에 없다. 응원한다. 진심으로. 사람. 사람에 대하여 무수히 많은 생각을 하곤 한다. 그 생각들은 대립되기도 하고 때론 어우러지기도 한다. 같은 사람이더라도 상황에 처한 사람들에 대해 생각하는 게 상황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일까? 사람 덕분에 살다가도 사람 때문에 죽고 싶은 날들이 있다. 사람에게 상처받은 날이면 누군가 그리워지다가도 문득 사람이란 존재가 역겨워지기도 한다. 그래도 우린 사람 때문에, 사람 덕분에 살아갈 수 있다. 사람 때문에 상처받았던 날들은 그랬다. 나는 깊었던 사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너무 많았다. 마음을 줄이기엔 잔인한 일이 많이 생길 것 같아 쉽게 마음을 줄일 수도 없는 그런 날들. 사람이 제일 슬픈 때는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느껴질 때가 아닐까? 난 그 사람을 이만큼 생각했는데 그 사람은 날 생각도 하지 않고 있을 때 내가 아무것도 해주지 못하는 것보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 사실을 알게 됐을 때.
그런 순간이 계속될 때면 사람도 음식처럼 상하면 냄새가 나거나 색이 변해서 미리 알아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잘못 맺은 인연에 탈이 나는 일이 없도록. 만일 누군가 당신에게 쓰레기 봉지를 선물하면 그냥 갖다 버리면 된다. 그걸 굳이 들춰서 저 사람이 나에게 쓰레기를 줬다 라고 하며 실망하고 서운해하며 혼자 상처받을 이유가 없다. 혼자서도 힘겨운 내 삶에 쓰레기까지 안고 갈 필요는 없다. 말 한마디. 쉽지 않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만 같다. 잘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전혀 그렇지 않을 때도 많다. 나는 이렇게 답답하고 속상한데 어디에 털어놓고 싶지만 마땅히 그럴 데도 없다. 길거리 사람들은 잘만 웃고 다니는 것 같은데 나만 왜 이렇게 힘든 걸까? 이럴 때면 일도 관계도 무능한 것만 같다. 기적처럼 행복한 일이 일어났으면 하는 마음이 한가득인데 그렇지 않을 거란 걸 아니 더 울적해지는 하루. 뭐라도 해야 할 텐데, 뭐라도 돼야 할 텐데 하는 생각에 마음은 조급해지고 원하던 것들이 마음처럼 잘 되지 않는다. 막막한 현실 앞에서 나는 또 작아진다는 느낌이 들 때 종종 되뇌는 시 한 편이 있다. 기분 좋게 일을 마친 후 한 잔의 차를 마신다. 차의 거품에 어여쁜 나의 얼굴이 한없이 무수히 비치어 있구나. 어떻게든 된다. 사람은 한 번에 생각할 수 있는 범위와 분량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고 생각한다. 어쩌면 고민이라는 것도 비슷하지 않을까? 한 번에 수용할 수 있는 분량이 백이라고 하자. 이 백이라는 수치 안에 모두 고민으로만 꽉꽉 채워놓는다면 고민밖에 할 수 없게 될 것이다.
하지만 고민을 이곳저곳에 털어내고 고민이 쌓여있던 자리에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해결책과 대안을 드린 다음 잘 될 수 있다는 생각들로 채운다면 우린 가벼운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당신에게 위로가 될 수 있을까 싶지만 그래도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잘 버텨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마워요. 이 모든 게 쓸모없진 않을 거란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거짓말 하나 보태지 않고 모두 다 잘 될 겁니다. 사랑도 마음도 충분한 계절을 보내길. 달빛과 진심. 나는 밝고 따뜻한 것들을 좋아한다. 그런 것들은 대개 사람을 웃게 만들어 주곤 하니까. 웃는 사람의 모습을 볼 때면 나도 모르게 덩달아 입꼬리가 올라간다. 마음엔 행복이 스며들고 눈은 그 사람의 미간에 잡힌 예쁜 주름으로 향하게 된다. 귀는 그 사람의 웃음소리에 집중해 모든 순간을 담아낸다. 웃을 때 예쁘지 않은 건 없다. 당신을 내내 예쁘게만 만들어주고 싶다. 당신이 웃었으면 좋겠다. 종종 당신이 원하는 것들이 내가 원하는 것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다. 당신은 나에게 자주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나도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당신을 만나는 날이면 달빛도 향기가 강했다. 수많은 사람 중 서로에게 진심 하나 갖고 있으니 사랑이 되었다. 달이 가진 향이 짙어지면서 서로의 온기를 느낄 수 있는 계절이 다가왔다. 잡은 손 놓지 않기를, 오래오래 꼭 잡을 수 있기를. 좋아하는 것들은 함께, 보고 싶은 것들은 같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잘 살고 싶은 마음. 정말 잘 살고 싶다. 그러려면 돈을 많이 벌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다. 그렇다면 잘 사는 것의 기준은 과연 무엇일까? 있기는 한 걸까? 잘 산다는 것, 남들이 인정하는 정도면 잘 사는 것일까? 아니면 내가 나에게 질문했을 때 스스로 답할 수 있을 정도면 잘 사는 것일까? 그렇다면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는 것일까? 매일 아침마다 내가 오늘 살아가는 이유에 대해 질문한다. 답은 언제나 똑같다. 또 그런 일상들을 보낼 것이다. 가끔 내가 그리는 미래에 닿았을 때 그려왔던 모습과 다르면 실망감을 느끼기도 하지만 그래도 살아가면 또 다른 답을 찾기도 하고 길을 찾기도 한다. 왜 살아가고 있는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삶의 주체가 온전히 나이기에 끊임없이 되묻고 깨닫고 갈망한다. 다음 날이 되면 다시 의심하고 질문한다. 그렇게 살아가고 또 살아갈 것이다. 언제나 잘 될 수 있다는 마음과 괜찮아질 거라는 생각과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품고 잘 살고 싶다. 어차피 시간은 지나가고 오늘도 흘러가니 무작정 내일의 행복을 기대하기보다 지금 당장의 행복을 찾아가며 살고 싶다. 넘어짐은 나아가고 있음의 반증이다. 좌절은 무언가를 도전했다는 것의 반증이다. 넘어짐과 좌절을 부정적으로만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싶다. 넘어져 본 사람만이 일어날 수 있고 좌절해 본 사람만이 기쁨을 느낄 수 있다. 모든 순간에 앞으로 나아갈 수는 없다. 넘어지고 좌절하는 것은 나아가려고 할 때 당연히 맞이하는 과정이라고 여길 수 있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죽음에 대하여, 기억에 대하여, 슬픔에 대하여 생각할 때마다 나는 오래오래 살아남아서 당신들 곁을 끝까지 지켜내고 싶은 마음인데 내가 죽으면 장례식에 누가 와줄까?